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다날입니다. 다날 수급 보시겠습니다. 다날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약간 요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개인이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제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 쪽으로 바꿔놨다. 수급상으로 일단 이쁜 모양은 아니죠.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을 보시면 이제 이십일선을 과연 이제 지지하느냐, 밀리느냐, 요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일선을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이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면 이렇게 rebounding 나왔다 다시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육십일선 기어 올라오면 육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넘어가면 또 매수가 되겠죠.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뭐 위에 저항 때 말씀드린 것 같으니까 다 치워버리고 하나 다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하락 추세선을 보면 요렇게 완만하게 나와요. 그러면 요 추세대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. 그리고 요 추세대를 벗어난다면 이제 undershooting이 나오는 구간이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는 얼추 N자형을 요, 요 구간이 지금 준 자리 정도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밀리게 된다면, 자, 여기서 한 번 더 밀리면 이제 rebounding이 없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. 여기까지 내려왔고 여기까지 만 사천삼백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 라고 가정하시고, 근데 요까지 밀렸을 때 rebounding이 나와서 이 추세대를 못 넘어가면, 그러니까 요 두 번째 고점이 되겠죠. 여기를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리는 거잖아요. 그 정도 관점. 그리고 여기서 잡았을 때는 여기 추세대 하단 정도까지 일단 여기서 분할 매도 익절하면서 가야 되겠죠. 원체 고점에 있는 놈이니까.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구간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면 만 삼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, 이탈을 하게 되면 이게 조금 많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쪽 라인까지 여기 요 갭매크로 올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현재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금 이거는 신규 매수 관점보다는 조금 이렇게 크게 에이비씨로 빠졌을 때 매수 관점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은 여기 만 천 원 정도 내려오면은 thank you하고 한번 받아, 여기서부터 모아갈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정도 라인쯤에서부터는 한번 모아가 충분히 모아가도 뭐 어느 정도 rebounding은 좀 강하게 나와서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은 먹지 않을까. 만 천 원대까지 내려온다면. 근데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이제 봐야 되겠죠. 이제 상방향으로 보게 되면 얘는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계속 잘라가면서 봐야 돼요. 잘라가면서 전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 정도 관점. 한 이만 사백 원, 오백 원까지도 일단 보이긴 하네요. 그리고 슈팅 나오면 한 이만 천 원까지도 보이긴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고점을 거래량 없이 넘어가야 됩니다. 거래량 없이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마르면 올라가더라도 지지지 흘러내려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